자기가 창작하고 만든 것들이 소중하고 애착이 가는 것은 당연합니다. 내 자식이 소중한 것은 내가 낳은 자식이기 때문이 아닌가요? 나의 작품은 노래든 그림이든 시나 소설이든 또 내가 만든 요리이든 내게는 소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신 것을 보시고 만족하셨습니다. 보기에 좋았다고 표현하셨고요. 사람을 창조하시고는 심히 좋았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틀림없이 하나님의 걸작품인 거죠. 하나님이 만드신 나에 대한 주님의 애착도 얼마든지 수긍할 수 있는 일일 것입니다. 1957년에 아카데미상을 휩쓸었던 콰이강의 다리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2차 대전 중에 일본군에게 포로가 된 영국의 공병대가 한 지역에 다리를 건설하기 위해서 투입되었지요. 그곳의 선임인 영국 중령은 리더십을 발휘하여 모든 정성을 다 쏟아 일본군이 사용하게 될 멋진 다리를 완성합니다. 영국의 자존심과 명예를 걸고요. 그런데 연합군은 이 다리를 파괴하기 위해서 특공대를 투입합니다. 중령은 특공대가 설치한 폭파 장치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는 다리를 폭파하는 연합군의 계획을 알고는 절대 안 된다고 막고 나섭니다. 자기들이 만든 다리에 대한 애착이 큰 나머지 조국인 영국에 대해 자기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를 모르는 것이에요.
Officer, sir. British officer. Here to blow up the bridge. Blow up the bridge? Yes, sir. Yes, sir. British commando orders, sir. Blow up the bridge. Yes, sir. Look out. There's no time. No! No! Help!
결국 다리는 폭파되고 맙니다. 이 영화는 독특한 주제를 설정하고 있는데 바로 창조한 작품에 대한 애정을 전쟁이라는 특수한 상황을 배경으로 해서 더욱 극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애착은 더욱 극적이죠. 왜냐하면 우리를 다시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아들을 보내셔서 죽게 하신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에서 달리신 중에서 옆에 달린 두 명의 강도를 만나셨습니다. 이 두 강도는 세상에 사는 두 종류의 인생을 표현합니다. 세상에서와 마찬가지로 십자가 위에는 의인은 없고 두 종류의 죄인뿐인데 하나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죄인이고 하나는 그대로 살다가 간 죄인입니다.
이 구원받은 강도는 예수님이 죄 없으신 분인 줄 알았습니다. 또 주님은 죽음을 이기고 낙원에 계실 것도 알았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죽으심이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도요. 그는 주님께 낙원에 임하실 때 저를 데려가 주세요 라고 했고 주님은 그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는 에스겔 선지자가 말한 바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영접합니다. 그러나 다른 강도는 굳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면 너와 우리를 구원해 보라 하고 말합니다. 당장 지금 내가 처한 문제를 해결해 주지도 못하면서 무슨 하나님이며 무슨 사랑이냐는 것이지요. 이것이 오늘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사랑을 도외시한 굳은 그런 마음의 논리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하시고 마지막 한 영혼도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강도와 함께 나누는 이 장면은 주님이 이 땅에서 하신 모든 일을 결론짓는 장면입니다. 그 강도는 완전 실패작으로 끝이 날 그의 생애의 마지막 날, 마지막 순간에 최상의 성공작으로 드라마틱하게 변화되었습니다. 이 순간은 우리의 믿음이 주님의 사랑과 만나는 시간입니다. 왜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는 것일까요? 그리고 왜 우리는 그 사랑을 의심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힘든 일이 많이 있어서도 그렇고 때로는 자격지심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부터는 우리의 믿음이 일할 때이죠. 그 믿음은 어린 아기가 엄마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는 그런 단순한 믿음이면 됩니다. 이 세상에서 아기는 사랑을 가장 많이 받고 있어요. 울기도 제일 많이 울지만요. 주님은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실 것입니다. 힘든 일이 많아도 난 언제나 괜찮을 거예요. 나를 끝까지 찾으시고 찾으신 나를 꼭 안아주실 것입니다. 누가 정성스레 그린 그림을 잃어버렸는데 자기가 그린 그 그림을 시장에서 발견하고는 비싼 값을 주고 다시 품에 안았다면 그것이 얼마나 더 특별하고 소중하겠습니까? 생각을 좀 해보십시오. 하나님의 아들의 피가 너무나 고귀하고 아까워서라도 설마 우리를 버리시겠습니까? 아니, 이건 무슨 배짱입니까? 그러나 저에게는 이것이 있습니다. 시편은 하나님의 사랑을 끊어질 수 없는 사랑, unfailing love라고 정의합니다. 우리말로는 그냥 인자하심이라고 번역했죠. 바울 사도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느냐고 외쳤습니다. 언제나 주님은 나를 기다려주신다는 것이 세상에서 나의 유일한 소망이고 주께서 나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 저의 자랑입니다.
이 찬양을 혹시 아시나요? 나를 지으신 주님, 그분은 내 안에 계십니다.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습니다. 주님은 내 이름을 아시고 내 모든 생각도 아십니다. 내 흐르는 눈물 주님이 닦아주셨지요. 같이 해보실까요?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사랑받는 자에게는 당당함이 있고 그 마음에 여유가 있습니다. 우리에겐 능력을 사는데 어떤 능력보다 더 큰 능력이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날 다 위해서 이루어 주셨고 이제 남은 것은 내가 내 감정한테 물어보지 말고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말씀을 믿는 것뿐입니다. 마음을 활짝 열고 주님의 사랑을 마음껏 받아들이십시오. 그것을 날마다 선포하고 세상에 알리십시오. 그리고 사랑을 받는 자처럼 당당하고 부요하십시오. 이 사랑이 모든 것을 이기게 할 것입니다.